네, 안녕하세요. 현재 연체중만 아니라면 누구나 신용관계 없이 전액 할부로 좋은 조건에 중고차 구매가 가능한 명카의 민정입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더워서 이렇게 양산을 쓰지 않으면 진행이 불가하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양산 꼭 챙겨서 쓰고 다니시면 더위를 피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의 비대면 출고 영상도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우리 고객님 오늘 패밀리카를 찾고 계셨는데요. 고객님의 신용점수는 나이스 749점, KCB 631점입니다. 오늘 고객님께서는 디지털 클러스터 계기판과 어느 정도 옵션이 들어간 차량을 원하셨는데요. 어린 자녀들도 함께 타야 하기 때문에 실내 컨디션이 좋은 차량으로 찾고 계셨고, 이력과 제조사 보증 포함 모든 컨디션이 아주 좋은 빠짐없이 완벽한 차량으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오늘의 차량 함께 보러 가실까요? 세련된 디자인과 넉넉한 공간, 합리적인 가격과 유지비를 갖춘 더뉴 싼타페 가솔린 2.5 터보 이륜구동 프레스티지 모델입니다. 연식은 2022년식이고 주행거리는 약 37,000km입니다. 네, 차량 외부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기스라든지 뭐 긁힌 자국 이런 거 없이 굉장히 깨끗한 모습이고요. 밑에 범퍼 부분도 긁히거나 뭐 손상 없이 너무 컨디션 좋습니다. 네, 트렁크도 한번 열어볼게요. 네, 트렁크 전동 트렁크고요. 아주 부드럽게 열리는 모습 보실 수 있으시고 트렁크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너무 넓게 빠져 있어서 큰 짐 실으실 때 정말 유용할 것 같고요. 2열 폴딩까지 가능해서 뭐 차박이라든지 아니면 매트리스 같은 것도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커 보이는데요. 네, 차량 내부 보시면 그레이 바디와 통일되는 느낌으로 블랙 시트로 내부는 이루어져 있고요. 굉장히 깔끔하고 세련된 느낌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이쪽에 adaptive cruise control 기능 탑재되어 있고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네, 하이패스 기능도 잘 작동하는 거 보실 수 있고요. 네, 2채널 블랙박스 또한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도 설치되어 있고요. 네, 그 외에도 정말 다양한 옵션들이 탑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오늘 고객님께서 두 자녀와 함께 탈 패밀리카 함께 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우리 고객님처럼 내가 어떤 특별한 용도 때문에 차량이 급하게 필요하시다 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내가 쓰려고 하는 용도에 맞는 차량을 찾고 계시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명카가 정말 좋은 차량을 찾아드립니다. 명카에서는 현재 연체중만 아니라면 그 누구나 원하는 중고차를 전액 할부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출고 전 최상급 경정비와 출고 후에는 책임 사후 관리로 수리비 걱정 없고 투명한 중고차 거래를 지향합니다. 투명한 중고차 거래를 원하신다면 지금 명카로 연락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똑똑하고 합리적인 선택 명카의 민정이었습니다.